버킷스튜디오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파는 안정적인 매매 방법 궁금하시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바닥입니다. 직장인이라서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를 못하시죠? 저도 직장인이라 똑같습니다. 호가창을 볼 시간도 없고 볼 줄도 모릅니다. 하지만 안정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수익은 크게 내고 싶으시죠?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매매 방법 궁금하시진 않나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수익 날 확률이 88% 증가하실 겁니다. 저는 유료 강의 1000만원 이상 쓴 사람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 이동 평균선이 있는데요. 이게 가격 이동 평균선입니다. 11선이 깨지고 21선이 지켜지는 종목을 사시면 됩니다. 너무 뜬금없죠? 그 이유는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최근 10일 내에 상한가를 가거나 혹은 20% 장대 양봉이 만들어진 봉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대 양봉 시 거래대금 1000억 이상이어야 되고요. 여기까지는 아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겁니다. 제가 항상 등락률 15% 이상, 거래대금 700억 이상인 종목들을 매일매일 뽑아놓는 이유가 매매를 하기 위해서 맨날 뽑는데 그게 강의 내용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 이동 평균선이 11선 밑으로 주가가 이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21선은 깨지 않고 지지받는 그림이어야 되고요. 다섯 번째, 우리가 찾을 봉은 최저 거래량이어야 됩니다. 근데 최저 거래량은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지 않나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제가 뒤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준 여섯 번째는 시가보다 종가가 낮은, 아니 잘못 썼네요. 높은 봉을 찾아서 매매를 한다. 이거는 아시죠? 제 전 영상입니다. 바닥을 잡는 방법. 그럼 제가 매매를 한 버킷스튜디오를 잠깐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했는데 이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을 발견했을 때에는 장대 양봉 상한가가 나오고 10월 27일 날 상한가, 그 다음날 28일 날에도 22%까지 상승을 했던 이 그 당시에 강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을 매일 관심 종목에 넣어놓은 다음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냐, 이 종목이 그냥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뭐 횡보를 이렇게 하다가 올리든 말든 이럴 때는 보지 않는 겁니다. 언제까지? 11선이 깨질 때까지는 안 보는 겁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는 어떤 걸 얘기했냐면은 이런 상한가를 만들었던 봉이 나오면은 그 다음 날에 시가보다 종가가 높은 봉을 찾아서 매매를 하라고 했는데 그것도 분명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종목 선정을 잘못하면은 바로 손절이 나가는 경우들이 꽤나 많기 때문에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방법은 손절 확률을 좀 줄이면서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기준 세 번째에서 11선 밑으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죠. 이 떨어지는 날이 11월 5일 날 종가가 5260원으로 11선보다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다음 날에 11월 8일이었죠. 11월 8일 날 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11월 8일이 언제냐? 이 날입니다. 보면은 제가 항상 강조를 했던 시가가 여기 있고 주가가 시가보다 밑에 빠졌다가 이 시가를 돌파하는 거래량이 터지는 봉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종가가 시가보다 위에서 끝이 났습니다. 그럼 제가 매매를 어떻게 한다고 했죠? 여기다가 4등분선 이렇게 긋습니다. 긋고 나서 여기서 저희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되게 심플하죠? 그래서 여기서 실제로 매수를 했고요. 주가가 이렇게 흘러가다가 다음 날에 이런 앞에 상승을 하면서 갈 때 정리를 한 매매입니다. 수익이 분할로 매도를 했는데 처음에 시가에서 팔고 중간중간에 분할로 해서 최고 14% 먹는 매매를 했었고요. 이때 기준 세 번째, 네 번째 11선은 깨졌지만 21선은 지키는 자리에서 기준 여섯 번째인 시가보다 종가가 높은 봉이 나와서 4등분선 긋고 중간 타점에서 매매한 뒤에 매수한 뒤에 10% 정도 상승할 때 매도를 한 겁니다. 기준 다섯 번째, 최저 거래량이어야 된다. 이때 제가 이 봉을 발견을 했습니다. 언제냐? 11월 8일입니다. 왜 발견했는지, 시가보다 종가가 높아져서 이런 양봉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관심 종목에다 넣은 겁니다. 확신 있게 넣을 수 있었던 이유는 앞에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상한가를 갔던 힘 있는 종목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근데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거래량이 안 터집니다. 거래량이 얼마 안 터지죠. 분명 이만큼 샀을 텐데 팔 때는 매도 물량이 얼마 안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최저 거래량 얘기를 하는 게 뭐냐? 그냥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죠. 주가가 하락을 하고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듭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든 상태, 앞에 있는 이런 상한가나 장대 양봉을 갔던 날에 비해서 거래량이 현저하게 줄어들면 최저 거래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다음에 예를 들어서 다음 날에도 거래량이 이만큼밖에 안 터지면은 또 최저 거래량이 또 다음 날에도 있는데 거짓말 하는 거 아니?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뭐 최저 거래량 맞춘다고 수익 나는 것도 아닌, 그냥 딱 봐서 비교를 했을 때 거래량 터진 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많이 줄어들고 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 게 중요하냐면 이 종목에 개인들의 관심이 없다라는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세력이 주가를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개인들이 매수를 하는 순간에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컨트롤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주가가 위에 있을 때도 거래량이 좀 터졌죠. 이럴 때에도 매수하려고 하는 개인들이 있기 때문에 세력은 그냥 이 위에서 그냥 매도를 하는 겁니다. 세력이 매도를 하니까 거래량이 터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주가가 빠지면서 거래량이 안 터진다는 거는 세력이 더 이상 매도를 안 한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개인들의 관심이 없어지니까 매수를 할 개인이 없어서 거래량이 안 터진다라는 거죠. 이렇게 잠잠한 순간에 세력이 이런 구간에서 다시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올리게 되는데, 그 모습을 확인하는 것은 제가 알려드린 시가보다 종가가 높아지는 날, 이거를 확인하고서 매매를 하게 되는 겁니다. 강의를 보고 기준을 알고 하니까 아무것도 아닌 매매 같지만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고요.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하면서 이게 더 이상 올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면은 세력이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하면은 주가 이렇게 빠집니다. 하지만 세력이 다시 올리겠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주가가 상승을 하기 전에 필수적으로 거쳐가야 되는 구간이 이 11선입니다. 이 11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이 11선을 돌파해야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 말은 즉 11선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11선을 회복하려고 하는 이 모습이 나왔을 때는 세력이 주가를 올리려고 하는구나 라고 유추를 하면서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매수 방법은 전에 알려드렸던 거랑 똑같습니다. 매수는 4등분선 그어가지고 여기서 매수하고 손절은 손절 꼭 하셔야 됩니다. 5140원이 손절 그 저점이니까 여기 5130원에 손절한다 생각하고 5290원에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 3% 정도 이 손실이 발생하는데요. 만약 손절이 되면은 3% 손절 잡고 매수하는 겁니다. 주식하면서 손절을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뭐 잦은 손절은 계좌를 망가뜨릴 수도 있지만 겪고 나서 보니까 물리는 것보다 차라리 손절을 제때제때 하는 게 좋더라고요. 아무튼 여기서 매수하고 3% 정도 손절가 생각하고서 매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어디서 파냐? 주가 이렇게 상승을 할 때마다 다르지만 제 경우에는 또 이 앞 구간을 봅니다. 30분 봉인데요. 30분 봉에서 거래량 터진 봉들을 유심히 봅니다. 거래량 터진 봉 두 개 정도가 여기 있는데 이 봉의 종가 구간을 저는 매도 타점으로 정합니다. 여기서 1차 매도, 그 다음에 여기 2차 매도. 제가 실제로 여기서 매매하고 여기서 매도하고 한 겁니다. 근데 제가 매수를 알려드릴 때 여기서 하라고 했었는데 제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 좀 하게 됐습니다. 중요한 건 아니고 매도를 아무튼 매도를 어디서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은 이런 거래량이 터진 봉, 거래량 터진 봉의 종가에서 하면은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기준대로 매매를 하게 되고 이런 바닥 잡는 봉이 나오게 되면은 4등분선을 저점부터 고점까지 그어서 중간 타점에서 매수를 한 뒤에 손익비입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했을 때 그러니까 손절이 되더라도 3% 정도에서 자르는 거고 대신에 수익을 낼 때는 10% 이상 먹을 수 있는 그 자리에서 매매를 하자는 겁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일봉상에서 거래량이 최저 거래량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이 순간이 개인들의 관심이 없어지고 세력이 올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하려고 노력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간혹 이런 것도 있어요. 그 11선과 21선 사이 하면은 이거 보면 15일선이라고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이동평균선 사이 의미는 크게 없고 아무튼 이게 11선, 15일선에 닿으면은 일부러 세력이 11선 깨고 15일선에 닿고 나서 매수를 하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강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뭐 그것까지는 믿진 않고요. 뭐 가격 이동평균선에 닿으면 사야겠다 뭐 이런 거는 잘 믿진 않는데 확률적으로 이렇게 11선이 깨지고 21선 사이에 있는 이 자리에서 제가 말한 바닥을 잡는 그 봉이 나온다면은 매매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고 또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매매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제가 지금 당장에 뽑아놓은 종목으로 봤을 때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뽑았었거든요. 이 리딩하면서 이걸 잡아야겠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바로 가버리더라고요. 언제 잡으려 했냐? 시가, 종가 있죠. 시가보다 빠졌다가 종가 올라오는 이 봉에서 저는 4등분선 긋고 기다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안 오더라고요. 안 오면 매수 못하죠. 그 다음에 이제 덱스터가 또 보이더라고요. 뭐 아직 안 올랐는데 덱스터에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금융투자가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외국인 기관 이렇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응용의 단계인데 이게 보면은 시가가 오늘 기준으로 했을 때 시가가 여기입니다. 그러다가 시가 밑으로 살짝 빠졌다가 종가에 시가보다 높아진 상태가 나왔죠. 그래서 이거를 4등분선 긋고 매매를 해봐도 되고 혹은 이 밑에 저점 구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4등분선 그어서 여기 가운데에서 매수한 뒤에 여기 손절 잡고 매매를 해봐도 되는 겁니다. 또 MPC도 있더라고요. 얘도 이제 주가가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하죠. 근데 거래량이 줄어듭니다. 근데도 분봉을 잠깐 봤을 때 어제죠. 어제 시가보다 종가가 올라오는 봉이 나왔고 물론 거래량이 좀 적긴 적습니다. 이런 봉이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4등분선 긋고 여기서 매수하는 겁니다. 매수해보는 거예요. 여기서 손절 잡고 하는 겁니다. 결국 3%밖에 안 돼요. 이런 자리에서는 손절을 하더라도. 뭐 나노신소재도 좀 있더라고요. 뭐 이때 상승을 좀 했었고 상한가를 갔던 종목이 1,800억이 터졌고 이런 수급 같은 것도 참고하면 좋습니다. 연기금 들어오고 금융투자 투신이 오늘 또 들어왔네요. 이게 음봉이지만. 그러면서 어제 봉을 보니까 시가보다 종가가 올라가고 그러니까 여기서 손절 이렇게 선 그어가지고 우리 중간 타점에서 이렇게 매수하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식으로 매수해가지고 이 자리에서는 이제 어떤 모습을 기대하냐? 일봉상에 상승하고 하락을 할 때 상승을 하면서 여기 전고점까지 뚫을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상승해서 10% 정도만 올라도 우리 먹을 구간 충분한 겁니다. 1분으로 단타 바닥 잡는 방법 알려드림. 여기에 보면은 구독자님들께서 댓글을 달아준 내용이 있거든요. 이 내용 중에서 좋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혹은 나만 알고 싶은 월 1000만원 아끼는 방법 중에서 이 준님께서 올려주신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제가 연구를 하고 했던 건 이 내용이 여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다나를 매매를 좀 했는데 단타입니다. 단타 매매해서 여기서 1차 매수, 2차 매수해서 여기서 매도를 했고요. 비덴트도 오늘 종가 구간에서 매수해서 시간 외에서 좀 정리를 했습니다. 왜 이야기하냐? 이거는 진짜로 알려주고 싶지 않은 제 단타 매매 비밀 방법인데 좋아요가 3,500개 넘으면은 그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이 정도면은 공개를 안 한다라는 느낌이죠. 보시고 싶으시면은 주위에 추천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매매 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많을 텐데 댓글에 바닥스탁 주소를 올려놓겠습니다. 여기에 주식 공부방이라고 올려놓을 건데 궁금하신 점은 들어오셔서 여기다가 글을 쓰시면 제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주식으로 먼 길 돌아가지 마시고 꼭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